네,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하나님의 경륜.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자, 오늘 좀 어려운 단어가 나왔어요. 하나님의 경륜 이렇게 나왔는데요. 하나님의 경륜이 뭐냐라고 했을 때 오늘 서론에 나와 있어요. 서론에 뭐라 나와 있냐? 렘넌트는 나와 학업, 교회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해요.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셔요. 이것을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해요. 뭐라고 나와 있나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모든 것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요. 그것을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목이 무엇이었나요? 우리 오늘 금요일을 시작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말씀 받은 지 5일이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말씀을 내 마음속에 담고 한 주간을 살아왔나요? 오늘 또 마지막 평일이잖아요? 마지막 학교 가는 날인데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말씀을 진짜 내 마음속에 붙잡고 가야 할까요? 이번 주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았는데요. 바울이 선교의 여정을 이제 끝마치고 마지막 선교의 여정을 어디로 언약을 붙잡았냐? 로마로 붙잡았어요. 왜냐? 그 시대의 강대국, 그 시대의 재앙의 근원지, 모든 나라에 영향을 끼치는 로마라는 나라를 언약으로 붙잡은 거예요. 그 언약을 붙잡고요. 이제는 이제 로마로 가는데요. 그 속에 풍랑이라는 것을 만난 거예요. 배를 타고 가는데 그냥 진짜 그 배가 뒤집히고 모든 사람이 죽을 것 같은 풍랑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 속에 바울이요, 하나님의 언약을 딱 확인하니까요. 뭐라고 말해요? 주의 천사가 딱 나타나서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 언약을 딱 붙잡으니까요. 그 속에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잖아요.
그 배 속에 탄 많은 사람들이요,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요, 구원받게 되고요. 또 바울은요, 하나님의 언약대로 로마를 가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떤 문제가 올지도 몰라요. 그럼 위기 같은 것들이 올지도 몰라요. 근데 그것이요, 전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렘넌트들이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것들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거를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은 복음화의 절대 계획을 갖고 계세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목표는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렘넌트는 그 안에 있기만 하면 되어요. 자, 하나님은 복음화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시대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 지금 미래를 향해 준비를 하고 있죠. 그게 초등 시기잖아요. 근데 이제 세계 복음화가 너무 멀단 말이에요. 그쵸? 멀게 느껴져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성경 학교를 앞두고 이렇게 서밋타임 도전하면서 영적 서밋으로 세워지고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한번 질문해 보세요. 지금 나의 초등학교 시기 때 나의 세계복음화는 무엇인가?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러면 보이는 현장이 있을 거예요. 그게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될 수도 있고요. 학교 현장이 될 수도 있고요. 지역의 어떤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걸 한번 질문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 학교에 부르셨는가? 이 학교에 보내셨는가? 그 속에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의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성경 학교를 앞두고 한번 여러분들의 학교를 바라보며 질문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세계 복음화할 렘넌트로 부르셨는데 그 속에 나를 지금 초등학교 시기에 이 학교로 나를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복음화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왜 나를 여기에 보내셨는가요? 그거를 질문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질문 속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을 주시게 되어 있어요. 자, 두 번째 보세요. 이방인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갈 때 어떤 위기와 문제도 넘어설 수 있었어요. 내가 있는 현장을 넘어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향한 기도를 시작하면 흑암이 무너져요.
이방인, 지금의 말로 무엇을 말하냐? 불신자를 말해요. 불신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그게 이방인이거든요. 우리는 이방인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불신자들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 있는 현장 속에 복음을 아는 사람들은 얼마나 있을까요? 간혹 우리 렘넌트들이요, 저희 반은 다 교회 다녀요, 이런 렘넌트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 교회 다니는 애들이요, 진짜 복음은 알고 있나요? 교회 다닌다고 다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처럼요, 복음을 확실하게 알고 있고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그냥 엄마 따라 다니고, 그냥 가라니까 가고, 재밌어서 가고, 친구 따라 가고, 이런 수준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 현장을 바라보고 나의 친구들 현장을 바라보면서 진짜 그 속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 세력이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너지고 그 친구들이 진짜 이번 여름 성경학교 캠프를 통하여 구원받는 시간표가 되어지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같이 기도를 해줘야 돼요. 그게 237 나라 5천 종족의 시작이에요. 왜냐? 그 속에 지금 다 섞여 있거든요. 여러분들 반 속에 이 237 나라 5천 종족이 다 숨어 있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을 뜨고 잘 찾아보면은요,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여름 성경학교를 놓고 기도하면서 내가 진짜 이 이방인 현장, 불신자 현장, 그 속에 이 친구들에게 복음 받을 시간표를 내가 기회를 줘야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초청해서 복음이라도 한번 들어보도록 내가 계획을 짜야겠다. 그걸 놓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은 재앙 막는 절대 계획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을 떠나 사탄에게 붙잡힌 현장에 반드시 재앙이 와요. 그래서 렘넌트는 오직 복음으로 무장하여 재앙 막는 일에 쓰임 받아야 해요. 복음이 없으면은요, 완전히 재앙 만나게 돼요. 하나님을 떠나 사탄이 완전히 왕이 되고요, 임금이 돼 있는 그 현장에 반드시 재앙은 오게 되어 있어요. 초등학교라고 예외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리다고 예외는 아니에요. 하나님 떠나 있으면 반드시 재앙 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불신자들 가정, 환경 보면은요, 전부 재앙이 와 있을 거예요. 하나님 몰라서 전부 고통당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복음 가지고 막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이 복음으로 무장하고 언약 붙잡고 학교 현장 가는 거예요. 그 영적인 눈을 가지고 그래, 맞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학교의 세계복음화의 현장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나를 이 학교의 선교사로 부르셨구나. 그래, 이 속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복음 듣지 못한 이방인들에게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시구나. 알고 보니까 이 이방인들이, 불신자들이 진짜 복음 몰라서 고통당하고 있구나. 재앙당하고 있구나. 이거를 진짜 보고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자, 결론. 어떤 문제, 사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숨겨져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질문하는 렘넌트가 되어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걸 놓고 기도하잖아요. 학교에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이상한 문제가 올 수도 있어요. 바울이 풍랑 만난 것처럼요. 그런 풍랑들이 우리에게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사건이라는 사실을 우리 렘넌트들이요, 영적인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세요. 그 믿음 가지고 문제 속에, 사건 속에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기도합니다. 언약기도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일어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